코로나19 확산세가 진정되면서 인천시가 7월 말부터 공공시설의 문을 다시 열고 있습니다. 이에 발맞춰 인천 어린이과학관도 재개관했는데요. 약 6개월 만에 다시 시민 곁으로 돌아온 어린이과학관을 장보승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마스크를 낀 아이들이 발열체크와 함께 손소독을 시작합니다. 또 관람객들은 앞사람과의 거리두기를 유지하며 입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코로나19 방역을 위해 지난 2월 초부터 휴관한 인천 어린이과학관은 수도권 공공시설 운영제한 조치 완화 결정에 따라 8월 4일 재개관했습니다. 약 6개월 만에 재개관한 인천 어린이과학관을 찾은 아이들은 즐거움에 한층 들떠 있습니다. 또 아이들과 집에만 있어 답답하긴 마찬가지였을 부모들에게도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.
코로나19 때문에 계속 아이들하고 집에만 있었는데 여기 과학관이 재개장하면서 아이들과 와서 많은 놀이도 하고 공부도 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아서 좋습니다.
집에만 있으니까 답답했는데 이렇게 친구들이랑 좋은 곳에서 노니 정말 신나고 재밌어요.
인천 어린이과학관은 시민들이 안전하게 시설을 이용할 수 있도록 일일 입장 인원을 수용 인원의 최대 30%인 810명까지 제한했습니다. 마스크 미착용자와 유증상자는 입장을 제한해 관람객 대상 코로나19의 확산 방지를 철저히 하고 있습니다. 또 과학관은 하루 4차례 걸쳐 소독을 실시하며 방역수칙도 준수하고 있습니다.
코로나19 예방 및 안전한 관람을 위하여 코로나19 위기경보 수준에 따라 단계별로 입장객을 조정하여 운영 중에 있습니다. 또 우리 과학관은 코로나19 방역 지침을 철저히 준수하고 있으니 어린이를 동반한 보호자께서는 안전을 위해 과학관의 관람 수칙을 반드시 지켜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.
현재 인천 어린이과학관은 홈페이지에서 예약 접수 후 입장할 수 있으며 홈페이지와 고객센터를 통해 이용 방법 등 운영에 대한 세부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. NIB 뉴스 장보승입니다.